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벼락부자를 꿈꾸는 남자 졸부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2월 24일 월요일 오후 3시 47분 지나가고 있죠. 자, 벌써 한 주의 시작인데요. 지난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드린 수익부터 여러분들 오픈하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잘 보시면요, 2월 22일 바로 토요일이죠. 자, 반수 토큰 15% 단기 수익 깔끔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주말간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이렇게 소소하게 지금과 같이 지지부진한 장에서도 수익 챙겨가신 분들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이외에도 주말간에 스톰엑스, 골렘 등등 전부 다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습니다. 정보방에 미리 입장해 계신 구독자분들은 저와 같이 100% 똑같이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가능하십니다. 아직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해보시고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계좌도 많은 종목을 이제 입절을 하고 현금 보유 비중이 훨씬 더 많은 상태예요. 그래서 계속적인 시장에 맞는 종목 위주로 선정해가지고 계속적인 수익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단기 종목 뭘로 갖고 왔냐, 바로 자, 모스코인 가지고 왔어요. 자, 이런 장에서도 여러분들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떨어질 때 단기 반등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 잘 잡아야 되니까 오늘 종목도 꼭 잘 체크해 주시길 바래요. 자, 일봉으로 먼저 보시게 되면요, 현재 120일, 160일, 220일 이렇게 가로줄 미리 그어드렸어요. 자, 이 가로줄은요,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예요. 그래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즉슨 120원 매물대에서 지지, 160원에서 저항, 221선에서 한 번 더 저항, 이렇게 맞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모스코인은요, 작년부터 해가지고 보시다시피 120원 매물대에서 이렇게 저항을 맞은 흔적들이 존재하죠. 그리고 돌파를 한 이후에는 120원 매물대가 뭐죠? 지지로 손바뀜된 모습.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매물대 돌파가 나와도 계속적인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겁니다. 왜? 저항이 쉽게 돌파되지 않은 이 저항 구간들이 돌파가 됐기 때문이죠. 보시다시피 현재도 120원, 정확하게 무조건 120원이다 라는 게 아니고 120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줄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하방으로는 120원 아래쪽으로는 보시다시피 이 구간에서도 지지를 받았듯 200일 이동평균선이 아래쪽에 존재해요. 이 200일 이동평균선 또한 굉장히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이 구간도 마찬가지로 매물대와 동시에 아래쪽에서 형성됐다가 작년에 돌파 테스트를 나오고 나서 이 구간에서 완벽하게 돌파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는 200일 이동평균선이 깨지지 않고 계속적으로 받아주고 있어요. 즉 200일 이동평균선이 저항에서 지지로 함께 손바뀜 된 겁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모스코인은요, 눈에 쉽게 볼 수 있도록 매수 거래량들이 너무나도 많이 쌓여 들어온 상태예요. 1월 10일경에 이렇게 강력하게 매도 거래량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매도 거래량에 비해서 매수 거래량들이 훨씬 더 월등히 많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매물대 가격 그리고 200일 이동평균선, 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깨지 않고 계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현재 가격에서 충분히 딛고 다음 매물대, 그 다음 매물대까지도 단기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임을 여러분들 꼭 이번 영상을 통해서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 늘 말씀드리지만 종목을 하나 잡고 존버에서는 절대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절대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계속적으로 들고 있다가 20%, 30% 수익권에서도 정리하지 않으시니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못한다라는 말보다는 꼭 단기적으로 어떤 종목을 잡든 단기적으로 접근해서 주요 저항대라든지 이런 구간에서 꼭 일부 물량을 익절하시면서 여러분들 투자금 안전하게 보존하시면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추천드린 모스코인 같은 경우에도요, 영상을 녹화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시장 유동성에 맞는 실시간 대응은요 본질적으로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 댓글에 제가 정보방 링크 달아뒀고요. 정보방 링크 여러분들 눌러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신 다음에 제가 들어가는 단기 종목들 또는 시장에 맞는 종목들 요즘에 어떤 식으로 제가 잡는지 꼭 들어오셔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모스코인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졸부, 지금까지 벼락부자 졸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